요즘 삼 학년이니까. 자, 문제 볼게. 자, 페이지 이백이 페이지. 가은 페이지 이백이 페이지. 자, 오늘 이제 확률에서 마지막 얘기인데 제목이 뭐지? 확률의 독립이라는 말이 있고 뭐지?
종속.
종속이라는 말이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확률의 독립이라는 얘기인데 일단 이전에 우리가 배운 게 확률의 조건부가 아니라 무슨 확률이었어? 조건부 확률이었지. 그럼 얘랑 얘랑 결이 이제 뭐냐면 이름이 독립적 확률이라고 안 하고 뭐라 해서 확률의 독립이라고 했지. 그럼 이제 선생님 이게 뭐냐? 그리고 조건부 확률이란 말이야.
네.
일단 독립과 종속은 서로 무슨 되는 개념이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네.
뭐 되는 개념이라고?
반대.
반대되는 개념이고, 조건부 확률과 그럼 독립이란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반대되는 개념은 아닌데 결이 좀 서로 달라 안 달라?
칼.
다릅니다. 그 다음에 이 독립이라는 말과 비슷한데 또 전혀 다른 뜻이 있어. 그러니까 유사해야 되는데 다른 뜻이 있어. 뭐가 있지?
배.
배반이, 아, 아니 배반이 아니지. 아, 독립이 맞아. 독립이 무슨 사건? 지난번에 배반 사건이랑은 또, 또 결이 또 달라 안 달라?
배반. 칼.
다른 거야. 그래서 이 독립이란 말이 문제를 풀 때 이제 뭐 나중에 되면은 지금의 조건부 확률을 배우니까 이렇게 풀고, 앞에 또 그냥 확률에서 풀고, 그 다음에 확률의 독립을 풀 때도 뭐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헷갈릴 수 있는데 뭐 문제를 나중에 조금만 풀다 보면 구별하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아. 어렵진 않고, 일단은 확률의 독립은 문제에서 독립이라는 단어가 딱 나올 때가 있어. 특히 수능에서. 그러니까 얘도 수능에서 많이 나와. 조건부 확률에서 한 문제, 독립에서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많이 되는 경향입니다. 그럼 확률의 독립은 결론은 딱 하나야. 페이지 어디냐면 이백삼 페이지에 식이 하나가 보여. 뭐야, 보여?
시.
어떤 두 사건의 교집합의 확률이 각각의 확률을 뭐한 것과 같다.
곱한 거.
그럼 무조건 그 사건은 독립이라는 거야.
독립.
이해돼? 그럼 독립의 뜻이 뭐냐? 다시 왼쪽 페이지 보면 이백이 페이지에 독립, 영어로 independence, 오케이? 인디펜던트, 독립적인 이런 뜻이잖아. 확률이 뭐지? 독립의 뜻은 확률이 뭐가 아니고 영이 아니어야 되고, 어떤 사건 A와 B가 있습니다.
영이 아니.
근데 이 독립이 뭐냐면 사건 A가 일어나든 그 A가 일어나지 않든 사건 B가 일어나는 확률이 항상 같다.
음.
다른 말로 사건 A의 발생 여부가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을 때 그걸 독립이라는 거야.
영향을.
그러니까 이 독립이 지금 뭐냐면 사건 A가 있는데 이 A가 발생하는 확률이 전혀 어디에 영향을 안 줘?
비야.
B에 영향을 주지 않을 때 독립인 거야. 그럼 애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 독립이 어 그러면 사건 A가 사건 B가 일어날 경우의 수로 나타내면 음, 이거 아니냐고 묻거든? 근데 이건 독립이랑 아무 관련이 없어.
없어.
이건 배반이라는 거야. 결론 얘기하면 이거 독립 아니야. 왜? 독립이 되려면 각각의 사건이 일어날 확률의 곱이 교집합의 확률과 같아야 되는 거야.
같아요.
이게 독립의 조건이야.
네.
이해돼?
네.
이게 독립의 조건이라. 근데 봐봐. 이때는 피에이 교집합 B는 얼마야?
영이요.
영이지. 이해돼?
네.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만약에 삼분의 일이라고 그럼 둘 곱하면 육분의 일이지. 둘은 전혀 다르지. 그럼 무슨 사건이야?
동.
종속 사건이라고 하죠. 근데 이 종속의 의미가 조건부랑 또 비슷해. 근데 문제 풀 때 크게 구별은 안 될 거야. 그러니까 독립의 뜻은 우리 조건부 확률 때 쌤 뭘 했었지? 예를 들어서 어떤 두 A와 B 두 사람이 있는데 주머니 안에 구슬 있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A가 뭘 꺼냈지?
네.
근데 그 공을 다시 안 집어넣지.
네.
그러면 B가 뭐 하는 게 영향을 받아 안 받아?
받아요.
받지. 조건 확률이야. 다른 얘기하면 뭐가 아니야? 독립이 아니란 얘기야.
아니에요.
이해돼?
네.
근데 문제 풀 때 약간 결이 다르다 했어요. 뭐라고? 결이 달라. 푸는 방식이. 독립을 풀 때 막 표 쓰고 이러지 않는단 말이야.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독립은 A가 뭘 하든 또는 하지 않든 B는 서로 뭐야?
아니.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거야. 예를 들면 이게 독립이 우리가 많이 했던 거야. 주사위를 던지고 동전을 던지는 사건이 있어.
네.
그럼 어때? 주사위는 이쪽 손으로 던지고 동전 여기 던지는 거야. 둘이 침범이 안 일어나. 영향 받아 안 받아?
영향 안 받아요.
주사위에서 짝수의 눈이 나오면 동전이 앞이 더 많이 나온다 이런 거 없지?
네.
서로 관련이 없죠.
없어요.
그걸 뭐라고 한다? 사건의 독립이라고 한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마플에서도 아래로 내려보면 어떤 거냐? 복원 추출과 비복원 추출은 뭐야? 형광펜 칠해놨잖아. 그러니까 복원이 뭐야? 영향 안 주지.
네.
독립 같은 거야. 비복원 조건 영향 주지.
조건.
그러니까 뭐야?
조건.
조건부 같은 거야. 그래서 종속이라는 단어가 그 밑에 나오는데 종속은 A, B가 독립이 아니면 그 사건을 다 뭐라고 한다?
종.
종속 사건이라고 합니다. 이해됐어요? 그 종속 안에 조건부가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거기 식 보면 이제 어떤 거냐? P 조건 확률 이것들 P, B bar A가 있지.
네.
자, 이거 조건부를 해석을 한 거야. A 사건이 일어난 바탕 위에서 B 사건이 일어나는 거 아니야?
비 교집. 어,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이거는 독립이라면 결국은 뭐다?
얘가고 피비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조건부는 피비 bar A를 어떻게 풀었어? A 사건이 일어나는 바탕 위에서 B 사건이라서 둘의 교집합을 썼잖아, 동호야. 그래 썼어, 안 썼어?
썼어요.
그래서 피비 bar A가 이런 느낌인데 둘이 독립이라는 건 말 그대로 A 사건이 일어날 때에 B 사건이 일어날 확률과 이거 무슨 뜻이야? 책에 이렇게 돼 있을걸? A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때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그냥 B 사건이 일어날 때 확률과 같아, 안 같아?
아니요. 같아요. 같아요.
같다고. 아무런 영향이 없다고. 이게 독립. 컨셉 이 자리 잡혀야 되는데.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단어가 그러니까 지금 문제를 더 잘 풀어야 되고, 그러니까 문제는 또 풀려면 풀 거야. 그러니까 확률이 여기서 어떤 부분이 헷갈리냐면 문제를 풀려면 풀어. 근데 이 단어들이 좀 헷갈려, 안 헷갈려?
약간
헷갈려. 그래서 일단 쉽게 이해하는 거는 다시 정리를 하자면 통계학적으로 좀 더 정밀하게 들어가면 좀 다릅니다. 얘하고 얘가 서로 좀 반대되는 개념은 맞아. 얘하고 얘가 거의
반대. 아니, 그, 아니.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근데 독립이랑 뭐랑 배반은 전혀 관련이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엄밀하게 들어가면 그러면 독립이랑 조건부 확률이 내용이 거의 같으면 사실 따로 떼내서 공부할 필요가 없잖아. 근데 따로 떼내는 건 통계학적에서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들어가면 좀 달라 안 달라?
달라요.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결이 다르다 그랬잖아. 포인트를 하- 그러니까 결이 다르다는 얘기는 뭐냐면 <clears throat> 결이 다르다는 얘기는 뭐냐면 강조하는 부분이 좀 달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문제 푸는 접근 방식도 좀 달라. 이해돼? 근데 통칭해서 의미적으로는 조건부 확률이라는 것과 종속의 의미는 거의 같은 의미입니다.
같아요.
그리고 조건부 아닌 확률, 즉 종속이 아닌 확률이 독립이야.
독립,
근데 결론은 나중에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어떤 사건이 무슨 사건이야?
독립,
독립 사건이 있고 독립이 아닌 거가 뭐지?
조건.
종, 종속 확률이지?
네.
확률 종속이지? 그 종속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뭐다?
조건부.
조건부 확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다시 보자. 이런 수학의 우리가 표현 기호를 배웠잖아. 이게 무슨 뜻이야?
조건부.
조건부 확률인데 뭐야? A 사건이 일어난 바탕 위에서 B 사건이 일어날 때 확률을 구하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요렇게 짜잖아. 그럼 요게 뜻이 뭐냐? 만약에 표가 이렇게 된다면 A 사건이 일어나는 바탕 위에서 누가 일어날 확률?
비서.
B 사건이 일어날 확률 이렇게 구하는 거 아니야?
네.
이게 조건 확률이라고. 근데 어떤 확률이 독립이 되었다는 뜻은 말 그대로 A의 발생 여부가 B에 영향을 주지?
많아요.
반대로 B의 발생 여부가 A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거든.
안주.
그러니까 둘은 서로 별개다. Independent. 컨셉 이해돼? 어, 어, 이해돼?
네.
그러니까 A 사건이 일어나든 A 사건이 일어나지 않든, 이거 기호로 표시하는 거야.
안 일어나.
무슨 사건이 일어날 확률?
비사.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그냥 무슨 사건? 이때는 분모가 전체 아니야.
네.
전체분의 그 사건 B 아니야?
네.
그거의 확률이야.
같아요.
같다는 거야. 컨셉 이해돼?
네.
아무런 의미가 없다. 기호적으로 이런 뜻이야. 그런데 이게 성립이 안 된다.
네.
그럼 무슨 확률이야? 조건 확률인 거야.
조건부.
즉 사건의 종속이라는 얘기지. 동의돼?
네.
동의돼?
네.
기호적 해석돼? 자, 그래서 맨 아래쪽에 보면 이제 독립과 종속의 정의와 성질에서 세 번째 주제가 나올 거야. 두 번째. 자, A, B가 독립이다. 무슨 말이야? P, B bar A. 무슨 뜻이야? A 사건이 일어난 바탕 위에서의 B 확률과, 그지?
네.
그 다음에 P, A bar B. B 사건이 일어난 바탕의 A 확률이 그냥 뭐야? 그냥 각각 피에이랑 피비랑 서로 뭐하다?
비.
똑같다. 이해됐어요? 그럼 종속이라는 거야. 그 등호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의미지.
아니요.
근데 그걸 한마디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여기서 봐봐. 그럼 여기서 이제 P 조건 확률일 때 피에이 교 B는 어떻게 썼어? 피에이 곱하기 P B bar A 썼잖아.
네.
이게 조건 확률일 때 교집합 확률 아니야?
네.
근데 독립이 되면 어떻게 돼? 얘가 그냥 누구랑 똑같아?
비.
피비랑 똑같지. 그래서 피에이 교집합 B는 그냥 피에이와 피비 확률을 뭐 한 것과 같다? 곱한 것과 같다. 이해됐어요? 이해돼?
네.
그래서 수학에서 이제 시험 문제 풀 때 두 사건이 서로 뭐다?
독립.
독립이다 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냥 고민하지 않고 피에이 교 B는 누구다? 피에이 곱하기 뭐다? 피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어, understand?
네.
음, 요런 뜻이야. 음, 어느 정도 이해되지?
네.
음. 자, 그러면 그 오른쪽 페이지 내용 기본 문제 하나만 만들어 볼게. 예, 근데 진짜 문제는 풀려면 동안에 그냥 풀려. 별로 어렵지 않아. 지금 앞에 통계가 이제 들어가기 전인데 확률 쪽에서까지 경우의 수와 확률 중에서 어디가 어려워? 사실 확률이 어려운 게 아니야. 뭐가 어려워?
음.
경우의 수가 더 어려워. 이해돼?
네.
그러니까 경우의 수만 잘 넘어가면 확률 쪽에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 자, 그럼 문제 볼게. 보기 일 번. 한 개 주사위를 던져서 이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뭐지?
A.
A라고 할게.
네.
자, 그럼 A는 누구야? 이의 배수니까 이, 사, 육인 거지.
이, 삼,
그럼 이때 피에이는 누구니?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겠지.
삼, 네.
공부를 해보려고. 사건 B는 무슨 배수?
삼의 배수.
삼의 배수니까 삼, 육 아니야?
네.
그래서 피비는 얼마라는 거야?
육분의 이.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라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사건 C는 소수의 눈이 나오는 사건이니까 이, 삼, 오지.
네.
그러면 피씨는 육분의 삼이니까 얼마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지. 맞아?
네.
그럼 첫 번째 일 번의 질문은 뭐야? A하고 B가 서로
동물이.
독립이냐고 물어봤지. 그러면 문제의 내용은 간단하다고. 어떻게 하는 거냐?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게 아니라 피에이 곱하기 피비 한 것이 누구랑 같는지, P, A 교집합 B의 확률이랑 같은지만 찾으면 돼. 자, 그럼 피에이가 얼마야?
육, 이분의 일.
피비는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일.
피에이 교집합 B는
육 하나.
육 하나밖에 없으니까 똑같이 얼마야?
육분의 일.
그럼 두 사건은 서로 독립이라는 거지. 근데 잘 봐. 이 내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한번 그려볼게. 전체 집합은 누구야? 전 사건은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올 때 아니야?
어.
자, A 집합이 있을 거고 무슨 집합?
비집합.
사건 B에 대한 집합이 있을 때 둘의 공통된 요소는 육이고 A는 이, 사지.
네.
B는 누구야? 삼, 육이지.
삼.
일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교집합 생겼지?
네.
그러니까 착각하면 안 돼. 무슨 집합이 생겼어?
교집합.
교집합이 존재한다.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교집합이니까 서로 공통이니까 이 교집합의 존재가 어? 두 사건이 서로 뭘 준다?
영향.
영향을 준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야.
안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애들이 헷갈리는 거야. 교집합이니까 둘이 서로 뭐하다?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라는 거야. 확률적으로. 아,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한 거야? 두 사건은 따로따로 있는 사건을 그냥 같이 본 거지.
네.
A 사건이 발생할 때랑 B 사건이 발생할 때 각각의 경우의 수가 존재하고 그때가 생기는 확률적으로는 아무런 영향이 없잖아.
오.
그러니까 교집합이 있다고 해서 선생님 얘기는 뭐야? 교집합이 존재한다고 해서 그 사건이 서로 뭐 한다? 서로 영향을 준다라고 절대로 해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영향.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 영향을 주냐 안 주냐가 독립이냐 뭐냐를 따지는 거야.
종속.
종속이냐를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배반이란 얘기는 전혀 관련이 없는 얘기야.
없어요.
그러니까 배반은 두 사건이 서로 관련이 없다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 뭐야? 교집합이 없는 거야.
오픈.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컨셉 이해돼?
네.
근데 오히려 배반 사건은 무조건 뭐야? 종속이죠.
음.
배반이 왜 종속이야?
교집합.
교집합의 확률은 무조건 얼마? 여기가 영인데 여기와 여기는 뭐가 아니야?
영이요.
영이 아니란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절대 등호가 성립이 안 되니까 종속이라는 거야.
안 돼. 음.
컨셉 이해돼?
네.
또 중요해. 그 옆에, 이거 옆에 벤 다이어그램 하나 그려봐봐. 이거 하나 그려보고. 책에 그려져 있잖아. 오른쪽 보이지?
네.
거기 벤 다이어그램 딱 꺼내서 그럼 써봐. 아까처럼 좀 써봐. 무슨 뜻이야? 이거 해석하면. 뭐가 존재해 지금?
교집합.
교집합이 뭐 하지?
존재.
존재하지. 그럼 여러분 생각하는 게 이 교집합이 존재하는 뜻이 아, 두 사건이 서로 뭐하다?
영향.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의 이 흐름에 어, 화살표에다가 이게 틀려 안 틀려?
틀려.
이게 틀렸다는 거야. 알겠어? 교집합 있다는 게 A 사건이 일어날 확률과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다는 얘기의 뜻이 절대로 아니다. 이해됐어요? 컨셉 이해돼?
네.
이해돼?
네.
그래서 교집합의 존재 유무 가지고 나오는 게 뭐야? 아까 선생님 설명한 대로 무슨 사건이야?
배반.
배반 사건이지. 만약에 교집합이 뭐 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
안.
그럼 배반이지?
네.
그럼 배반 사건에서는 P, A 교 B는 P A 곱하기 P B라는 게 절대로 성립이 안 되지.
음. 안 돼요.
왜? 얘가 확률이 얼마야?
영이요.
영이니까. 그러니까 독립이냐 종속이냐는 기준을 봤을 때 배반은 결론은 무조건 무슨 사건이다?
종속.
종속 사건이라는 거지. 요게 확실하게 이해돼야 돼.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세 번째, 두 번째 문제 보니까 사건 A와 사건 누가? C가 독립의 종속에 물어봤지. 그럼 독립과 종속의 판단 기준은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거 P A 교 B가 누구냐? P A 곱하기 P B 각각의 확률을 곱한 것과 같느냐? 아무런 다치 서로 없이. 이해됐어? 자, 그럼 P A 확률이 얼마야? 아까 찾았잖아.
이분의
P 아, A가 아니고 지금 C지. 여기 C로 바꿔야지. 피씨의 확률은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자, A와 C의 교집합은 또 누구 있어? 이 하나밖에 없지.
삼분의 영. 네.
그럼 얼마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이지. 등호가 성립이 안 하지.
안 돼요.
그럼 두 사건은 뭐라는 거야?
종.
종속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또 교집합이 있잖아. 교집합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독립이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전혀 물어보는 주제가 달라 안 달라?
달라요.
다른 거야. 동호야. 이해됐어요?
음.
컨셉 이해돼?
네.
나 보기 이 번도 봐봐. 자, 한 개의 동전과 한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데 만약에 이런 거면 영향이 있겠지.
주사.
예를 들어서 동호야. 주사위랑 동전을 한 손에 놓고 같이 던지면 주사위의 움직임이 동전의 영향을 받지.
네.
어, 그러면 이제 아닌 거야. 이게 따로따로 던지는 거야. 그러니까 두 사건은 말 그대로 뭐야 서로.
영향 없죠.
영향 안 주지. 맞아?
네.
그래서 동전의 앞면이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했지?
네.
자, 그럼 피에이는 얼마야?
이분의 일.
그래. 피비는?
백수
주사위가 삼의 배수는 삼, 육 얼마야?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지. 근데 이미 문제를 읽었을 때 A와 B는 서로 무슨 사건이냐?
독립.
독립이지. 이해돼?
네.
그래서 피에이 교 B는 서로 곱할 거 아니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피비 바 A는
삼분의 일.
그냥 얘는 누구랑 똑같은 거야?
P
피비랑 똑같은 거니까. 맞아?
네.
피비 바 A여도 피비랑 똑같은 거니까 그냥 삼분의 일.
P B. 삼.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많이 풀었잖아. 주사위 하나 던지고 이거 던지는 게 이미 무슨 사건이야? 독립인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공부를 해왔어, 안 했어?
X.
해온 거야. 그러니까 헷갈린 거야. 기존에 해온 건데 이걸 또 뭐야? 이제 관점을 좀 틀어서 보는 거야, 안 보는 거야? 이해돼?
네.
똑같은 사과는 사과인데 이쪽만 봤는데 뒷면을 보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옆면을 좀 보는 거야. 다른 관점을 가지고. 아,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말한 주제가 이해되는 거야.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 안 배웠으면 그냥 우리가 알던 대로 풀면 돼, 안 돼?
T.
풀면 되는 거야, 그냥. 이해돼? 그래서 큰 구별은 이런 거지. 뭐 앞에 사건이 뭘 했는데 뒤 사건에 영향을 안 준다. 그럼 뭐야? 독립. 영향 준다. 종속. 그 중에 우리 가장 많이 배우는 거야. 조건부 확률. 문제 이해돼? 어, 요런 흐름이 되겠습니다. 됐어? 됐어?
네.
아, 문제가 이건 진짜 하나도 안 어려운데. 일 번 하나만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볼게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질 때 홀수의 눈이 나온 사건을 A.
A.
자, 그럼 빨리 A에 대한 경우의 수 쓰는 거야. A는 누구 있어?
삼, 일, 삼,
일, 삼, 오. B는
이, 삼, 오.
소수의 눈이니까 이, 삼, 오. 맞아?
네.
그 다음 C는
오 또는 육.
오 또는 육이니까 말 그대로 오, 육이지? 맞아?
네.
그럼 여기서 확률을 구하는 거야. 피에이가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맞아?
네.
피비는 이분의 일이다.
이분의 일.
피씨는 삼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물어본 거야. A와 B가 독립인지 물어봤지? 그럼 어떻게 확인해?
그래서
식은 이거야. 이게 리트머스 시험지처럼 또는 우리가 코로나 검사할 때 피씨알 그것처럼 요 과정을 통과해서 등호 성립하면 독립이고 등호가 성립하지 않으면 종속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돼요?
네.
자, 교집합은 어떻게 돼? 누구 있어?
삼, 오.
두 개니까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이지.
삼분의 이분의 일.
피에이는 이분의 일이지. 피비도 이분의 일이지. 곱했더니 등호가 성립이 안 되네. 그럼 둘은 뭐다? 아니다. 독립이 아니다.
음.
이해됐어요? 자, B와 C도 마찬가지로 따지겠지? 어떻게 돼? 기준은 이거지.
네.
맞습니까?
네.
자, 그럼 B 교집합 C는 B와 C의 교집합은 누가 있어? 오 하나밖에 없네.
네.
육분의 일이지? 피비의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피씨의 확률은 삼분의 일인데 둘의 곱의 결과가 서로 같네.
이, 오,
그럼 뭐다?
오,
독립이다. 컨셉 이해돼?
네.
그 다음 D가 누구랑 누가 이제? A와 누구야?
C,
그럼 C는 어떻게 돼? P, A 교 C가 피에이 곱하기 피씨냐고 물어보는 거지?
네.
자, A 교집합 C의 교집합은 누가 있어요? 오 하나밖에 없으니까 육분의 일이지? 피에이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피씨는 삼분의 일이지.
네.
어때? 등호가 성립한다.
일,
컨셉 이해돼? 전혀 어렵지 않지? 자, 두 번째 문제.
네.
자, 두 번째 문제는 어떻게 돼? 오른쪽 표는 어느 회사 전체 몇 명이야? 삼백?
육십,
으, 뭐 천만 여부를 조사한 거지. 자, 표가 나오니까 뭐야?
네.
조건부?
음,
확률처럼 보이긴 해. 또 문제 계속 읽어볼게. 자, 문제 읽어볼게. 사, 재직 연수가 이제 몇 년 미만인 사건.
십 년,
자, 문장에서 재직 연수가 몇 년 미만.
삼 년 미만,
이걸 A라고 했으니까 피에이는 전체 경우수니까 전체가 몇 명이야?
삼백육십,
중에서 재직 연수 십 년 미만 쭉 오른쪽 다 가보니까 얼마야?
이십,
백이십이니까 얼마야? 삼분의 일인 거지?
네.
맞아?
네.
그 다음 어떤 사건이야? 조직 개편안?
찬성에서,
이걸 내가 B라고 할게.
네.
그럼 피비의 확률은 어떻게 돼? 조직 개편안 찬성. 쭉 세로로 쭉 내려오면 되지. 몇 명이야?
오십,
백오십 명이니까 삼백육십 분의 얼마지?
백오십,
백오십 영영 떼고 어, 삼으로 나누면 십이 분의 얼마지?
오,
오가 되겠네. 맞습니까?
네.
근데 두 사건이 서로 뭐대?
독립이, 네.
독립이라 결론 내렸지. 그러면 <coughs> P 어떻게 돼?
A,
기준은 무조건 동호회 누구야?
P, U,
이거 아니야?
네.
자, 그럼 어떻게 돼? 피에이는 삼분의 일이지?
네.
피비는 십이 분의 오지?
음,
맞아?
네.
그럼 피에이 교집합 B는 여기를 아니지.
삼십육 번에 오,
피에이 교집합 B니까 이 칼럼과 이 칼럼에 서로 공통되는 숫자 아니야.
아, 네.
얼마야? 십 년 미만이면서 조직 개편안 찬성하는 데는 몇 명이야?
다 오십 년,
어떻게 오십 명이야? 어떻게 알아?
이쪽 칼럼의 합이 백이십이고 이렇게 나왔잖아. 여기랑 여기 교집합에 여기 칸 네 칸 중에서 여기 문자가 얼마냐고.
A.
그래. 그러면 A 교집합 B의 인원수가 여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몇 명 중에 삼백육십 명 중에 얼마다?
A.
A 다씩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둘이 서로 같다 아니야.
같다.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우변이 삼십육분의 오니까 삼십육이 삼백육십 되려면 곱하기 십을 해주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오에다가 곱하기 십을 하니까 A의 값이 얼마다? 오십이다. 이해돼?
네.
이런 식으로 독립 이런 걸 보는 거야. 알겠지?
네.
음, 오케이. 나머지 문제는 다음 계속 이어서 할게. 일단 동안 앞쪽에 여기까지만 풀어보고, 알겠어?
네.
그다음 앞쪽에 거기 연습 문제 베이직이랑 노멀 잘 풀어야 된다.
네.
음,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